구원의 길입니다. 참 쉽고 가까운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참 많이 잊고 살죠. 그래서 어찌든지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인간 문제, 하나님 모름이죠. 떠남이고, 창세기 삼 장 사 절 오 절. 예, 이게 완전 어, 모든 것이 어, 모든 것이 다 잊어버렸죠. 음, 여러분 여기에서 자기 문제가 보여야 돼요. 그죠? 솔직히 말하면 영이 완전 죽은 거니까, 그죠? 그래서 죄를 내가 짓지 않은 죄죠. 원죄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는 안 믿는 게 죄라 그러죠. 떠났으니까 안 믿으니까 죄. 그러니까 사단이 그냥 뭐, 원래 하나님 떠나는 순간부터 왔던 사단이 죄를 지으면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이 세 가지만 잘 이렇게 성경에서 보여줘야 돼요. 이걸 계속 말하는 데도 없고 정확하게 아는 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자기 문제 속에 빠지는 거예요. 이 문제는 인간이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것이 예수 구원자로 오셔서 그리스도 일을 하셨죠. 그래서 영원히 답을 주신 거예요. 이 문제와 답을 안다는 것이 성경 보는 보통 눈이 아니죠. 그리고 여러분 답을 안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넉넉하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이죠. 그래서 절대로 하나님 만나면 돼요. 하나님 떠난 것이 지옥이죠. 왜냐하면 방황이니까 하나님 만나는 게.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 영원한 길이죠. 내가 길이다. 그럼 지구상의 어떤 종교도 내가 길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어, 죄에서 해방.
로마서 팔 장 이 절이죠. 그러면 너를 해방했다 하잖아요. 그죠? 참 대단한 말씀입니다. 저는 현장에서 이렇게 복음 전할 때 이 세 요절만 아멘 하면은 평생 받을 거 다 받았으니 감사하고 살아라 그래요. 사단에게서 완전 승리죠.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뒷부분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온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이 두, 두 요절만 문제와 답만 알면은 영원히 하나님 자녀죠. 영접했을 때. 여러분, 이게 하나님 자녀가 보통 백그라운드가 아니에요. 위기 때 사단도 알고 하나님도 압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쉽고 간단한 거지만 그렇게 사람들에게 늘 좀 외우고 암송해라 해도 문제 있는 사람에게 이거 해라니까 이걸 못하고 문제를 잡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늘 기억하셔야 돼요. 복음만이 모든 것이에요. 모든 것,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는 그리스도, 영원한 인생의 답이에요. 이게 일 순위만 된다면, 그렇죠? 여러분, 일 순위가 되면은 얼마나 삶은 천국과 같이 삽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기도, 그냥 예수 이름으로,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기도 줄을 잘 잡아라 그랬죠. 기도 줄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도 줄이 요것만 잘해도 돼요. 나는 길을 찾았다. 난 해방받았다. 난 승리했다. 그 기도 줄만 해도 돼요. 그럴 때 놀라운 사실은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돼요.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되는 것이 기도하면 되니까. 그죠? 기도하면 되니까. 음. 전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만 해도 되죠. 선포만 하면 치유받습니다. 왜 그렇죠? 사단에게서, 저주에서 해방받으니까, 그렇죠? 참 너무나 어, 저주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그죠? 렘넌트. 어, 렘넌트는 조금 이제 지금부터 많은 시간들을 좀 잘 활용하면 되죠.
어, 많은 것을 하시고 놀기도 하고 하지만 조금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선포하고 기도하는 습관을 좀 가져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똑같은 시간인데 어, 그리스도 알고 기도하는 습관을 어릴 때부터 해야 되죠. 그래야 어, 성공이 영적인 걸 아는 것이 성공이에요. 영적 감각이 있어야 되죠. 자, 오늘 다 이루었다. 오늘 이 본문은 좀 하루에 한 번씩 보세요. 좀 보면은 어, 그렇게도 말하는 이, 이 답이 좀 확인되죠. 그래서 서론에서 자, 우리의 이 고난이 많이 고난, 뭐 문제 잘 해결이 잘 안 돼요. 사람들 보면은. 그 이유가 뭐냐면 원죄는 해결이 안 돼요. 원죄는 인간의 어떤 힘으로 해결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운명을 잡고 있고 따지고 보면은 저주, 재앙, 사단이 잡고 있기 때문에 이 쉽게 해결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열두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그죠? 이 문화가 돼버렸다니까. 그래서 여기에 걸려 있으면은 원죄, 자범죄, 조상죄 다 걸려 있잖아요. 그래서 절대 해결할 수 없는데 해결책이 주신 것이, 해결책을 주신 것이, 그럼 우리의 문제 고난도 해결책이 있다니까요. 그러면 성경은 답이 아니죠. 답이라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오늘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스도 이름. 그래서 다 이루었다. 이 말은 이제 설명이 있겠지만 다 이루었다는 거. 말씀을 다 이루었다. 이 말씀, 저주고리의 말씀, 사단의 요절들을 완벽하게 십자가 부활로 통해서 답을 주셨다 이 말이죠. 그래서 다 이루었다. 이것을 믿고 믿고 일순위 돼야 돼요. 아, 예수 이름만 불러도 돼요. 일순위 뭐 예수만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입으로 선포해도 되죠. 그죠? 그래서 다 이래요. 그래서 이게 다 이루었다는 것이 엄청난 그 승리의 함성이라는 거.
여러분, 우리 십육 강 걸렸을 때 얼마나 승리 함성을 합니까? 그와 같이 예수님이 우리 인생 모든 문제에 이 승리의 함성이 다 이루었다니까요. 일 순위를, 말이라도 일 순위 자꾸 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본론에서 그러면 이 언약을 어, 어떤 언약을 잡아야 되느냐. 그렇죠? 언약을 어, 바르게 잡아야 돼. 언약을 바르게 잡고 기다리라 그랬어요. 어, 주님은 다 이루었는데 우리가 다 이루었다고 느껴지고 또 확인할 때까지 문제는 언약을 바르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음, 정말 이 정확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 이게 언약이에요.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정확하게 붙잡으면 이, 이걸, 이걸 잡으면은 잡고 안 잡았느냐, 누가 하느냐, 자신도 알고 하나님도 압니다. 사단도 알고. 일단 잡은 자에게는 사단이 이제 벌벌 떨죠. 어, 자, 이거는 자신이, 자신이 알아요. 자신이 담대함이, 영적 담대함은 그 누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 메시지 들을 때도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성경을 볼 때도 아, 이 관점으로 참 우리에게 영원한 길을 주시구나. 이 선지자로 오신 예수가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예요. 제 문제를 해결하신 것이 창출 내민신이고, 사단 문제가 사실은 사무엘상부터 역대하까지 모든 왕들이 다 무너지는데 한 명이거든요. 그와 같이 우리가 이 그리스도 언약을 딱 잡고 있으면은 이 사단이 안다니까요. 하나님도 알고, 그죠? 그래서 음, 우리의 그 고질적인 고통, 뭐 문제 이런 것들도 사실은 뭐 언약 잡고 뭐 어떻게 하면 되냐? 하나님 나라 누리라는 거죠. 이 하나님 나라 어떻냐? 언약 잡고 조금만 기도하면 돼요. 조금만 기도하면 하나님 나라 누리면서 기다리는 거죠. 여러분, 그 하나님 완벽하게 다 이뤘는데 내가 다 이룬 것을 확인할 때까지는 좀 누리면서 기다림이 필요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제 오직을 발견해라 했죠. 오직을 발견하고, 예. 오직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리스도. 예. 그러면 머릿속에 어, 그리스도 하면은, 우리가 그렇게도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하면은 어, 내 머릿속에 그 지옥 배경이, 지옥이 뭐냐면 길 잃은 것이 지옥 배경입니다. 그죠? 어, 저주, 재저주, 재앙, 사단, 이거 해결했다. 그래서 그리스도 하면 인간 문제 해결이에요. 인간이 고질적인 인간 문제 해결이라는 거예요. 이게 각인될 때까지 얘기를 자꾸 들어야 돼요. 아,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가 오셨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어, 어, 다 이루었다는 것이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 것. 잘 한번 봐보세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복음을 얘기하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출애굽기 양의 피로 해방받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포로로 잡힌 모든 이 백성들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임마누엘 하겠다. 그러죠. 그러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 말씀을 다 이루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이런 말씀들을 이루었단 말은 내 육신 문제 저런 것도 다 해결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 성취죠. 다 이루었다. 말씀 성취인데 우리 육신의 고질적인 모든 것도 다 해결하셨다 그 말이죠. 그러면서 세 번째로는 절대를 발견하고 도전해라 그죠.
음. 이거는 기도입니다. 아, 이제 오직을 발견했으면 도전하는 것밖에 없어요. 도전은 기도죠. 기도의 능력을 믿는 거죠. 그 실제적으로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이 이 장, 어, 그 마가다락방이죠. 십삼 절에서 십팔 절에 마가다락방 기도해서 성령 체험을 하죠. 그런가 하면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은 안디옥 교회가 환란 때, 여러분 우리가 환란 때는 기도하면은 하나님 다 역사하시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죠. 그리고 십이 장에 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은 베드로가 잡히죠. 그러니까 어, 기도해서 베드로가 풀려나고 헤롯 왕이 죽는 역사가 이런 걸 또 보고, 십칠 장, 십팔 장, 십구 장은 여러분 그 렘넌트들을 위한 해당 운동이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계속 도전해야 될 것이 후대 사역입니다. 그렇죠? 갈수록 아이들에게 복음과 전도, 선교 이걸 안 심으면 우리 대에서 끝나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결단을 해야 돼. 뭘 결단해야 되나? 내가 좀 누리는 것을, 무엇을 누리느냐? 이 다 이뤘다는 이 사실을 좀 누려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야 흑암이 꺾이죠. 그리스도 누리는, 어쨌든 여러분 일 순위를, 내 삶의 일 순위는 그리스도다. 그렇죠? 그리고 오늘을 누리는 거예요. 지금을 누리면은 미래가 우리 후대를 살릴 수 있죠. 조금 이제 기도를 하면 되죠. 후대를 위해서 물론 보여주는 것도 있지만은 부모가 지금 오늘 누리면서 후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죠. 그러면 그 다 이뤘다 이 단어만 이번 주간에 꼭 잡아도, 아, 무엇을 이뤘을까? 아, 말씀을 이루셨어요. 그럼 우리 모든 문제도 해결하셨지만은 아, 또 실제 내가 일 순위가 돼야 되겠다. 그리고 아, 정말 도전할 수 있는 게 뭐냐? 예, 말씀 성취한 말씀을 잡고 계속 기도하면 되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오는 여러 가지 문제와 사건들은 그러면 다 이루신 그분이 해결하셨는데 우리는 묵묵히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은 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렇게도 원복음을 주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확인하는 실제 현장이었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나님 말씀을 다 성취했다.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도록 모든 문제 해결했다. 근원적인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신 주님, 오직이 되게 하시고 절대를 발견해서 후대에게 복음과 전도 선교를 물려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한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